할렐루야. 네, 지금부터 애솔미 콘서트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. 다시 합시다. 큰 박수와 발도 구르면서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다 순서지 있죠? 오늘이 애솔미 몇 번째입니까? 237번째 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이 애솔미 생일입니다. 지난 2006년 10월 21일 날 청량리의 아름다운 웨딩홀에서 40명이 모여서 시작을 했습니다. 그때부터 한 달도 안 빠지고 매월 1회씩 각 교회를 돌아다니면서 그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그리고 찬양하는 분들을 세워서 찬양을 이어오고 있습니다. 코로나 때까지는 1년에 열댓 번 했어요. 근데 코로나 지나고서는 1년에 10번이 힘들었어요. 올해도 지금 9번째입니다. <laughs> 예, 잘 나오죠? 애솔미가 18년째, 19년째, 만 18년, 18회를 할 수 있던 거는 주님이 하신 겁니다. 저는 기도만 하고 사람만 세웠어요. 하나님 어디서 할까요? 여기서 해라. 누가 오나요? 걱정 마라. 불러주마. 신앙송, worship, 악기, 노래, 가수 다 불러가지고 이렇게 오셨습니다. 오늘은 애솔미 생일입니다. 근데 평소보다 좀 적은데 적으면 어때? 우리끼리 놉시다. 할렐루야. <laughs> 예. 항상 이렇게 worship 할 때 worship을 먼저 했는데 오늘은 worship을 빼고 새로운 순서부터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. 오늘 특별한 행사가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 양화교회 부흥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제가 만들었던 헤븐 싱어스가 독도 합창단으로 바뀌면서 오늘 우리끼리 발티식 할 거예요. 싫든 좋든 전부 다 독도 합창단에 오셨으니까 만세를 부르고 아리랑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1장 부르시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 안 보고 하나, 둘, 셋.
만복의 근원 하나님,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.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.
찬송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, 은혜를 감사드리옵나이다. 오늘 애솔미 에덴 솔리스트 미션 이 콘서트를 주님이 18년째 인도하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. 앞으로도 더 진행할 수 있도록 주께서 장소를 제공해 주시고 많은 찬양 사역자를 세워주심으로 이 사역이 끝까지 이어지고 주님 재림하실 때에 찬양하는 우리 애솔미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우리 목동양화교회를 축복해 주시옵소서. 큰 복을 주시옵소서. 오늘부터 부흥의 씨앗이 뿌려짐으로 많은 부흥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오늘 이 음악회를 통해서 독도합창단이 발대식을 하게 되었사오니 우리 모임자들이 나라를 사랑하며 복음을 전하는 큰 사명을 갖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. 시종을 주님께 맡기옵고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 아멘.
아멘.